함장이 잠들어 있는 동족을 깨우려 한다. 내가 준 선물이 도움이 될 거야. 꼭 막아야 한다.
수백 년 동안 잠들어 있는 생명을 깨우기 위해선 태양과 가장 가까운 곳. 분명 전망대에 나타날 거야.
이제 붉은 돌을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laughs> 늦었다.
원형 상징물이 도움을 줄 거랬어.
공주님! 당장 이 마을의 환경을 변화시켜야 되겠다. 너희들이 있는 곳으로 내가 직접 가겠다.
마을의 시냇물과 토양의 수소 이온 농도가 3폐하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어? 뭐지?
베스타인들을 모두 잡는다.
네.
이 지역의 폐하만 3이고 다른 지역의 폐하는 5.6 정상입니다.
역시 이 지역만 산성을 띠고 있어.
심각한 거야? 또 해적들 짓이야?
해적들에게 적합한 산성도가 3폐하야. 해적들이 마을로 나오려는 거야.
뭐?
왕자님, 어제 전투가 있었습니다. 오늘 침투하는 건 위험합니다.
그렇습니다. 해적들의 경계가 강화돼 있을 겁니다.
차라리 내일 움직이십시오. 얼마 안 있으면 저녁입니다. 태양이 없으면 저 안에서 움직이기 힘들지 않습니까?
지아, 어떻게 생각하나?
네? 무슨 말씀이신지.
우리가 할 일이 지구를 지키는 일이 맞을까? 생명에너지를 빨리 찾아야겠다. 어쩌면 공주님의 우주선도 내가 고쳐야 할지 모르겠어.
설마 공주님의 목걸이를 훔치겠다는 말씀이십니까?
생명에너지를 찾고 우주선을 고쳐서 함께 떠나겠단 말이다.
근데 혹시 나갔다가 잘못되면 어떡하죠?
그래도 함장님 명령이잖아.
조심하세요. 석화도 조심하고. 사비, 네가 나 대신 나가주면 안 될까? 내가 네 옷 진짜 많이 만들어줄게. 최고로.
와, 可以. 아니야. 난 이 옷이 편해.
야, 떨어져. 안 떨어져? 이런, 떨어져. 떨어. 떨어.
무서워요.
좀 떨어져라, 떨어져! 창피해! 아이고, 그 얼굴에 무슨 선글라스? 선글라스를 제대로 끼든가. 옷은 또 왜 이래? 내가 평범하게 입고 나오라 그랬지?
이게 제일 평범한 거라고요.
역시 내 생각이 맞았어.
어떡하지? 밖으로 나오면 우리가 더 위험해지는 거 아니야? 지구 환경 파괴도 더 빨라지고.
환경 파괴는 우주센터 안에서도 할 수 있어. 해적들이 밖으로 나온 건 아마 우리들 때문일 겁니다.
그래, 어제의 싸움. 그동안은 서로의 존재를 알면서도 조심했었는데 해적들이 우리와 전쟁을 시작하려는 거야. 우리를 잡고 우주선을 빼앗으려 하겠지.
우린 어떻게? 전쟁이면 우린 우주센터에 못 가?
아니야. 그 안에서 해적들이 너희를 건드릴 순 없을 거야. 그랬다가는 온 지구인의 시선이 그리로 쏠릴 테니까. 세비, 요이.
네.
아이들을 철저히 보호하도록.
네.
우주의 적들, 지금은 짧은 시간이지만 조만간에 밖에서 더 오랫동안 활동할 수 있을 거야. 저들이 나오지 못하게 막아야 돼. 티오를 만나야겠어.
생명에너지, 그것을 찾으려고 얼마나 애썼던가. 푸른별 지구에서 찾을 수 있었던 건 큰 행운이었어. 생명에너지가 있는 이곳 우주센터 자리에 정착하게 되었지만 지구 아이들의 순수한 기운이 없이는 생명에너지를 얻을 수 없어. 이곳에 생명에너지가 있다는 걸 함장이 알게 해선 안 돼.
아라공주?
해적들이 밖으로 나왔어.
설마 했는데 정말 나갔군.
반딧불이 마을의 산성도를 산폐화로 만들었어.
함장답군. 하지만 밖에서 오래 버티지 못할 거야. 좀 더 새로운 방법, 그리고 확실한 방법을 찾겠지.
막아야 돼. 너도 내 뜻과 같겠지?
아이들이 생명의 원소라는 거 알았겠지?
아이들이 원형 상징물과 하나가 되는 순간 지구의 생명 에너지를 깨울 수 있다는 거 알고 있어.
시호야, 우주 해적들이 밖으로 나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 우리가 잘 해결할게.
그래도 걱정돼. 해적들이 점점 세지는 것 같기도 하고.
방법이 있을 거야.
해적들의 비밀 장소 다시 가보자. 해적들이 나올 수 없게 뭐든 찾아봐야지.
그래, 가자.
어제 미리와 소카가 우주센터를 벗어나는 실험을 했다.
성공입니까?
그리 오래 버티지 못했어도 어느 정도 머물다가 돌아왔다. 우리 종족들을 깨우는 날 반딧불이 마을을 우리 기지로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들과 환경이 맞지 않는 별도 처음입니다. 다른 별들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말입니다.
이건 마치 뭔가 거대한 힘이 우리를 방해하는 것만 같습니다.
지구, 우주에서 제일 푸른 별이야. 쉽게 생각하지 마. 수천 년 전에 우리의 선조들이 처음 지구에 왔을 때는 감히 지구를 오염시킬 생각도 못했었지. 그때는 지구인들이 자연과 함께 공존하고 있었거든.
<laughs> 그때 선조들이 지구인들에게 선물을 주고 떠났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 그랬지. 기술과 과학이라는 선물. 그걸로 지구인들은 환경을 파괴하기 시작했어.
그게 맞다면 단순히 밖으로 나오려는 정도가 아니잖아. 이건 함장, 이건 전투원들, 여기에 표시는 전투함들. 모두 다 해적들이 지도에 표시하는 기호들이야. 반딧불이 마을을 자신들의 외부 기지로 사용하려는 거야.
안 돼! 우리 마을을 해적들에게 넘겨줄 순 없어. 내가 막을 거야. 절대 넘겨줄 수 없어.
우주 해적들이 자신들의 별처럼 마을의 환경을 바꾼다면 산성비보다 더 무서운 오염물질들이 마을로 쏟아질 거야.
안 돼.
역시 티우야. <laughs> 티우의 에너지. 힘이 막 넘치는 것 같군. 이제 슬슬 움직여 볼까?
아이들이 점점 각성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지?
네, 아직 불완전하지만 점점 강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각성할수록 정신에너지도 함께 커간다. 단순한 아이들이 아니란 걸 알게 되면 우주 해적들의 표적이 될 수도 있어.
세비와 요이가 늘 붙어 있을 겁니다.
그렇긴 해도, 어? 뭐지 이 기운은?
걱정이다. 우주해적들 진짜 밖으로 나오면 어떡하지? 그래서 강해져야 하는데.
아직은 조금 불편하지만 이곳이 우리 별과 같아질 날도 얼마 안 남았군. <laughs>
누구지? 정말 어두운 기운이야. 미리랑 소카도 저런 기운을 내지 못하는데. 설마 함정?
아라공주? 응. 얘기는 들은 것 같아. 다 죽어가는 별을 구하겠다고 우주를 떠돌아다니는 불쌍한 공주, 헤스타별의 후계자. <laughs> 그런데 왜 지구인을 돕는 거지? 그냥 우주나 계속 떠돌아다니지?
지구를 지키는 게 우리를 지키는 일이니까.
그래, 어디 한번 잘 지켜봐. <laughs> 내가 혼자 왔을 것 같아? <laughs>
누구세요?
<laughs> 놀랐구나. 미안. 카메라 플래시였어. <laughs> 이 동네 사니? 난 가야라고 해. 너는?
네, 전 시우요. 이시우.
<laughs> 아, <laughs> 내 직업이 생태 연구가거든. 그래서 사진도 찍고 동식물도 관찰하고. 그래.
아, 네. 수고하세요.
<laughs> 응, 그래.
괜찮아, 누나?
시우야.
나쁜 해적들.
아니, 어떻게 저 애가.
함장님, 괜찮으세요?
여기서 계속 싸우다가 우리가 불리하겠다. 일단 피하자.
시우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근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높이 뛰었지? 팔찌 때문인가?
아니, 네 능력이 점점 완성되고 있는 거야. 우주 최강 시우.
시우의 능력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다른 아이들의 능력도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알고 온 거야?
아, 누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누나가 갑자기 위험하다고 느껴졌어.
그래? 누구랑 얘기하고 있었는데?
어, 생태 연구가? 그랬는데.
이 동네 사니? 난 가야라고 해.
어, 이름이 가야? 어, 가야 맞아.
가야? 혹시 수상한 점은 없었고?
아니, 없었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왜 시우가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야? 그건 헤스타인들이 해줄 수 있는 게 아닌데. 당장 알아봐라.
네.
우주센터 밖에선 절대 우리가 불리하단 말이야. 헤스타인들과 싸우는 것도 만만치도 않은데 골치 아픈 일이 하나 더 생겼어. 아! 아, 목걸이. 그래, 목걸이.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아니야. 헤스타인들의 우주선이 어디 있는지 알아냈나?
그게 아직.
그렇겠지. 찾을 수가 없었겠지. 잘 들어라. 헤스타인들의 우주선은 아라공주의 목걸이에 들어있다. 아라공주를 잡으면 반드시 그 목걸이를 빼앗아야 된다. 알겠나?
네.
감히 내게 대항하다니.
역시 클린 팀이야. 깨끗이 정리했군. 제입니다.
나다. 현장은? 그래, 수고했어. K입니다. 외계인들 사이에 전투가 있었습니다. 네. 크린팀에게 현장의 흔적들을 수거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시우가 거의 다 각성했어. 조만간 다른 아이들도 모두 각성할 거야. 세비.
네.
아이들이 아직 능력을 발휘하는 데 미숙할 거야. 철저히 보호하도록.
네.
지구의 환경만 지킬 겁니까? 어서 생명에너지를 구해서 헤스타로 돌아갈 생각은 안 하십니까?
생명에너지도 구할 것이다. 너무 서두르지 마라.
당연히 서둘러야지요.
내게 맡겨라.
조만간 공주님과 헤어져야겠다.
네?
공주님과 함께 지구를 걱정할 시간이 없다. 난 헤스타가 우선이야.
씩씩해 보이네.
또 무슨 일이지?
알고 있지? 생명에너지가 어디 있는지. 아이들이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 네가 준 원형 상징물 이제 쓸 때가 온 것 같은데.
들어와봐. 생명 에너지를 찾기 위해 수많은 은하를 떠돌았지. 지구라는 곳을 찾아 처음 왔을 때 어찌나 흥분되던지. 드디어 이곳 우주센터 자리에서 생명 에너지를 찾게 되고 바로 여기에 정착하게 되었지. 여기 우주센터 자리야말로 생명에너지가 있는 곳이야.
이게 사실이야?
그래, 모두 사실이야.
순순히 알려준 이유는?
지구는 우주에서 제일 푸른 별이야. 그런 별이 황폐해진다는 건 참 슬픈 일이지. 누가 살든 지구는 푸른 별로 남아야 돼.
넌 안 나갈 거야?
아직은 때가 아니야.
도대체 지구인들의 생체 에너지는 알 수가 없어. 단순한 에너지 같기도 한데 계속 변한단 말이야. 생체 에너지 복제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
안 돼. 함장님께 그런 보고를 드릴 순 없잖아.
생명 에너지만 찾으면 딱 끝인데. 그것만 흡수하면 지구에서 활동할 수 있는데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지구의 생명에너지가 우리 몸에 맞아?
생명에너지가 지구인에게만 통할 거란 생각은 버려. 지구의 생명에너지를 가진 자가 그 누구든 우주를 지배할 거야.
그 전에 티오 함장이 찾았다 그러지 않았어?
그럼 뭐하냐? 이미 티오 함장은 사라졌는걸. 배신자.
아니야. 생체 에너지 파악은?
그게 아직... 지구인의 생체 에너지는 변화가 너무 많습니다.
역시 생명 에너지밖에 방법이 없는 건가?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그냥 같이 살면 되지.
소카 설마.
네가 헤스타인이라고?
응.
너 나랑 적이잖아.
너도 지구에 살고 싶다면서.
너도?
안녕하세요. 난 가야예요.
전 아라예요. 누구지?
뭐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엇인가가 느껴졌어.
내일 오후에 일식이 발생합니다.
일식 일어나면 헤스타인들의 힘이 약해질 것이다. 그때를 이용해서 목걸이를 빼앗는다.
여기에서 나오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어떻게 하면 아라를 유인할 수 있을까? 미끼를 만드는 거야.
뭐야? 풀어줘! 풀어주란 말이야! <laughs> 아라 누나!